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 제 2020년도 1, 2회 통합으로 치러진 시험이었습니다. 전기자기학, 전기기사 부분에 있는 문제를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들어가죠. 1번 문제부터. 자, 1번 문항을 보시게 되면 면적이 넓은 두 개의 도체판을 D미터 간격으로 수평하게 평행 배치하고 이 평행 도체판 사이에 놓인 전자가 정지하고 있기 위해서 그 도체판 사이에 가하여야 할 전위차를 구해라. 단 G는 중력 가속도이고 M은 전자의 질량이며 E는 전자의 전하량. 쌤, 저희가 전하를 보통 Q로 하는데 얘는 electron E를 썼어요. 그래놓고 결국에 구하라고 하는 건 전위차 V거든요. 그럼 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지 않을까? 우리 물리 공부할 때 전자기학에서도 했어요. 2장에서 F는 QE다. 그죠? 전계가 있을 때 전하 곱하면 F가 나오는데 이거 말고 F는 MA다. 가속도 있을 때. 물론 F는 중력 가속도가 있으면 F는 MG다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이 공식은 이미 알고 있는 거고 조건에서 봤더니 G라고 하는 중력 가속도가 나왔으니까 F는 MG다라는 걸 이용하시면 딱 좋겠네요. F는 MG다. QE랑 MG랑 다 F다라는 거예요. 그때 전계라고 하는 것을 뭐 구하는 거지? 결국에 마지막에 전위차 구하는 거죠. 그럼 전계부터 구할게요. 전계 E는 Q분의 mg라고 쓸 수 있는데 지금 이 문제에서는 E라는 걸 구하라는 건 아니에요. E라는 걸 구하는 건 아니고 V라는 걸 구하는 거기 때문에 이걸 V에 대해서 표현을 해줘야 돼. 그런데 어렵지 않아요. 왜냐면 2장에서 전위 V를 곱하 구할 때 V는 ED, ER, GR이라고 했었어요. 그럼 ED를 쓰든 ER을 쓰든 GR을 쓰든 상관없고 E는 전계고 D는 간격, 거리 아닙니까? 거리. 고로 E라고 하는 전계 대신에 D분의 V를 쓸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렇다면 E라는 전계, 여기 E라는 전계는 D분의 V로 표현이 가능하고 그게 Q분의 mg와 같으니까 V 곱하기 Q가 mg 곱하기 D가 되겠죠. 그러면 전위 V는 Q분의 M, 질량, G, 중력가속도, 떨어진 거리 D가 됩니다. 물론 이 문제에서는 Q 대신 전하를 E로 쓰라고 했어요. 그러면 2분의 MGD라고 하는 3번이 답이 된다는 거죠. 새로운 거 아니에요. 우리 2장에 있던 문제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2번 문제, 자기회로에서 자기저항의 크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걸 찾으세요 라는 건데 자기저항 RM 뭔 소리냐 이렇게 외우지 않았어요? 뮤 S분의 L이다. 그래서 길이에는 비례, 면적에는 반비례합니다. 이런 얘기 나오면 1번이 답이 되네요.
3번. 전이함수 V가 x제곱 더하기 y제곱이래요. 전이함수 V가 x제곱 더하기 y제곱으로 나와 있고 이때 좌표는 3,4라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반지름은 몇 미터이며 전기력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되느냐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실제로 전기력선의 방정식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하나가 추가가 된 문제거든요. 쌤, 전기력선의 방정식이 나오면 실제로는 전개로 얘를 바꿔서 풀어야 돼요. 근데 제가 알려드린 거 있죠. 좌표가 존재하면 대입해서 딱 떨어지는 거 찾으세요라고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여기 있는 걸 보기 1번부터 4번까지 대입했을 때 딱 떨어지는 걸 찾는데 1번 예를 들어볼게요. y가 1번이 4분의 3x다 라고 나왔어요. 그럼 x에다가 3 집어넣으면 4분의 3, 3은 9니까 y값이랑 달라. 얘는 답이 될 수 없는 거야. 근데 2번 같은 경우는 y는 얼마죠? 3분의 4 x다. 그럼 x에다 3 집어넣으면 3, 3 약분되니까 y는 4. 이거 답이에요. 답일 수 있는 거예요. 옛날 같았으면 여기서 끝내면 돼. 근데 지금 문제는 안타깝게도 요거 말고 x는 4분의 3y다라고 하는 것도 있을 거야. 봐봐요. 그럼 여기다 y 자리에다가 4를 집어넣게 되면 3만 되니까 또 맞잖아요. 얘도 답일 수 있는 거예요. 예전 문제는 이런 게 하나밖에 안 나왔던 건데 이번에 조금 치사하게 두 개를 주긴 했어. 하지만 둘 중에 누구를 찍느냐를 결정할 수 있는 건 전기력선의 방정식을 풀기 전에 뭐라고 나왔죠? 등전위선의 반지름을 찾으라고 나왔어요. 등전위선의 반지름이라는 건 어떻게 돼요? 3하고 4가 있으니까 루트 3의 제곱 더하기 얼마 해주면 4의 제곱 해주면 반지름의 길이는 얼마가 나온다? 5가 나온다. 그럼 게임 끝났네요. 등전위선의 반지름은 5, 전기력선의 방정식 x는 4분의 3y라고 하는 정답은 4번이 되는 거죠. 실제로 저였다라면 시험장에 갔을 때 이렇게 풀고 그냥 끝냈을 거예요. 그런데 수업 시간에 저희가 전기력선의 방정식을 정석으로 풀어드릴 때 사실 어떻게 했었냐면 전기력선의 방정식이라고 하는 거는 전개 2x 값분의 dx는 2y분의 dy가 되고 2z분의 dz다라는 식을 이용해야 됩니다 라고 아마 해드렸을 거예요. 기본식. 근데 이때 2라고 하는 EX, EY, EZ는 전개 2를 뜻하는데 전위가 나왔으니까 이걸 전개로 바꿔야 되죠. 이런 거 아닙니까? E는 그라디언트 전위의 기울기와 같다 헌데 방향이 반대다. 그럼 마이너스 nabla dot V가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에 round X의 round VI 더하기 round Y의 round VJ 더하기 라운드 G에 라운드 VZ, VK가 되겠죠. 요걸 풀어야 돼요. 근데 V라고 하는 x제곱 더하기 y제곱을 x에 대해서 미분해 봤자 얼마가 돼요? 2x. 그러면 마이너스 2x의 i가 될 거고 y에 대해서 미분해 봤자 2y, 그럼 마이너스 2y의 j가 돼서 요걸 풀어낼 수 있는 거예요. 2x 값이라고 하는 자리를 마이너스 2x분의 dx로, 얘가 마이너스 2y분의 dy로 이렇게 풀으라는 얘기죠. 그래서 마이너스 2씩을 똑같이 없앤다라고 가정하면 x분의 1 dx, y분의 1 dy니까 x분의 1 dx의 integral 치면 ln x equal ln y이고 부정적분 상수 c를 더해서 풀어나갔던 거죠. 실은 이렇게 풀었던 거예요. 근데 누가 이렇게 하냐고요. 제가 알려드린 게 훨씬 더 편한데 좀 전에 알려드린 게. 그래서 얘는 ln x의 마이너스 ln y equal c다라고 해서 ln y분의 x가 ln c와 같으니 결국 ln y분의 x는 c다. 그럼 y 값이 얼마였죠? 아까? 아, y 값이 4였나? 그러네. y 값이 4였고 여기가 4, 여기가 3이었네요. 그럼 결국 3y는 얼마? 4x다. 그래서 x값을 물었을 때는 4분의 3y가 된다. 이런 거죠. 정석은 이렇게 하는 거지만 이렇게 하지 말라 그랬었습니다. 수업 시간에도. 그냥 이제 온라인 촬영이니까 한번 풀어는 드리는데 저는 이걸 원하는 게 아니라 아까 알려드렸던 방법이 훨씬 더 좋죠. 자, 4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4번 문제는 <clears throat> 4번 문항은요. 10mm의 지름을 가진 동선에 50A의 전류가 흐르고 있을 때 단위 시간 동안 동선의 단면을 통과하는 전자의 수를 구하라고 했어요. 선생님, 이거는 전기의 본질에서 바로 한 거 아니에요? I는 T분의 Q였고 그러면 Q 대신 T분의 NE라는 걸 써도 되잖아요. 근데 얘가 구하고자 하는 건 이동하는 전자의 개수이기 때문에 N을 구하는 거고 N 곱하기 2가 IT가 되니까 개수, 전자의 개수 N은 2분의 IT로 계산을 하면 되죠. 이때 2는 얼마예요? 전자 하나가 가지고 있는 전기량 1.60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9승. 전류값 얼마 나왔습니까? 전류값 50A. 50A 나왔고 시간 T가 얼마 나왔죠? 단위 시간 1 이러면 답이 되겠네요. 그래서 계산기 눌러보시면 3번이 정답이 됩니다. 이건 뭐 기능사 하시는 분들도 풀 수 있는 거라서 4번은 thank you네요. 5번 자기 인덕턴스와 상호 인덕턴스와의 관계에서 결합계수 K의 범위. 회로 공부하신 분들은 누구나 알죠? 결합계수 K는 0보다는 크거나 같고 1보다는 작거나 같다. 1일 때가 완전 결합이고 0일 때는 뭐가 없는 거예요? 결합을 하지 않는다니까 세교자속이 존재하지 않는다. 누설자속만 존재한다. 이런 개념이었잖아요. 2번이 되겠다.
6번 면적이 S제곱미터이고 극간의 거리가 D미터인 평행판 콘덴서에 비유전율 입실론 R인 유전체를 채울 때 용량을 구합니다. 평행판 콘덴서 용량 C값은 알파벳으로 외워도 되죠? 알파벳 C 다음에 D, A, B, C, D, E, E 대신에 입실론 제로, 거기에 면적 S, 근데 여기다가 비유전율 곱해라 이 얘기 아닙니까? 그래서 답이 3번이 되죠. 이렇게 공식만 나오면 정말 고맙게 생각하고 맞히시기만 하면 돼요. 자, 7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7번 문제는 반자성체의 비투자율 뮤 R의 값을 구하라, 뮤 R의 범위를 찾으라는 건데, 반자성체라고 하는 것, 즉 역자성체는 비투자율이 1보다 작죠? 상자성체는 비투자율이 1보다 크고요. 강자성체는 1보다 대단히 크죠? 자석에 붙지 않는 게 비투자율이죠? 비투자율이 작은 요거, 1보다 작은 얘, 반자성체가 자석에 붙지 않는 물질이었습니다. 뭐가 있었지? 은, 구리, 비스무트, 물 정도는 외우자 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정답은 2번. 8번. 반지름이 R미터라고 나와 있어요. 8번 문항을 보니까 반지름 R미터인 무한장 원통형 도체에 전류가 균일하게 흐를 때 도체 내부에서 자계의 세기를 구하는 건데 공식을 물어본 건 아니고 공식에 대한 설명이에요. 그러면 문제에서 반지름이 R미터인 무한장 원통형 도체의 전류가 균일하게 흐르는 거니까, 자, 무한장 직선 도체에 전류가 흐를 때 자계 H는 L분의 NI, 즉 2파이 R, 원의 둘레분의 I가 기본식이에요. 이게 기본식. 근데 얘는 사실은 떨어진 거리 R이 A, 반경보다 클 때 구하는 거고요. 떨어진 거리 R이 A보다 작을 때, 즉 내부를 뜻하게 되면 H-라는 게 어떻게 되죠? 전류가 표면에만 흐르면 어차피 빵이에요. 근데 표면에만 흐르는 게 아니라 균일한 거예요. 전하가 균일하게 존재하면 2파이 어떻게 외우기로 했습니까? A의 제곱분의 R 곱하기 I로 하기로 했었죠. 이거죠. 그래서 1번에 보면 원통 중심축으로부터 거리에는 뭐 할 거다? 비례할 거다. 1번이 답입니다. 9번 정전계 해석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 요거는 조금 못 들어봤던 얘기죠. 이거 하나밖에 없지 않을까? 자, 다른 건 다 필요 없는데요. 4번에 보시면 라플라스 방정식을 비선형 뭐라고 했어요? 방정식이다 라고 했어요. 선형 방정식, 비선형 방정식 이게 아니고요. 선형 동차, 선형이에요. 선형, 비선형이 아니라. 그래서 라플라스 방정식은 4번이 되겠습니다. 선형 동차 방정식이 됩니다. 4번이 정답이었고 요거는 좀 몰랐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10번 문제. 비유전율이 입실론 R인데 이게 4래요. 유전체의 분극률은 진공의 유전율의 몇 배가 됩니까? 분극률이라는 게 나왔거든요. 그럼 분극의 세기를 생각을 하셨어야죠.
분극의 세기 P는 입실론 제로에 입실론 S-1 곱하기 전계 2고, 요거 전속 밀도로 표현하면 D에다가 1-에 입실론 S분의 1이고, 분극률로 표현하면 카이 곱하기 2니까 분극률에 해당하는 카이 값, 분극률 카이 값은 입실론 제로에 입실론 S-1인데 비유전율을 얼마로 줬죠? 4였나? 기네요. 4로 줬습니다. 그럼 4 빼기 1이니까 3 입실론 제로잖아요. 공기 중일 거에 비해서 3배 커졌다. 답은 3배 2번입니다. 11번 문항. <clears throat> 공기 중에 있는 무한히 긴 직선 도선에 10A의 전류가 흐르고 있을 때 도선으로부터 2m 떨어진 점에서의 누구를 구하는 겁니까? 자속 밀도를 구하라고 했어요. 그럼 자속 밀도 B에 대한 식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면적분의 자속, 면적분의 자극. 그럼 면적은 4파이 R의 제곱분의 자극. 그래서 얘가 뮤 곱하기 H 이렇게 풀면 되잖아요. 그런데 뮤라고 하는 걸 진공으로 보고요. 4파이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 H라는 자계는 무한장 직선도체일 때 2파이 R분의 I 아닙니까? 그리고 다 대입하면 되지 않을까요? 4파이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에다가 2파이 곱하기 떨어진 거리가 얼마로 나왔죠? 떨어진 거리가 2m로 나왔습니다. 전류는 몇 암페어가 나왔습니까? 10암페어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대입하면 답이죠. 계산기 눌러보시면 3번이 정답이 된다고 합니다. 11번 문제도 뭐 어려운 공식을 쓰는 건 아니네요. 자, 그럼 이제 12번 문항으로 넘어가셔서 12번 문제는 그림에서 권선수가 1000회예요. 그림은 환상 솔레노이드가 나왔고 권선수를 1000회, 길이 L이 100cm, 여기에 면적 S가 10의 제곱 센티미터, 전류 I는 10A, 축적되는 자계 에너지는 얼마가 될까요? 예요. 근데 환상 솔레노이드가 나오면 인덕턴스 L을 구할 수 있죠? 인덕턴스 L은 L분의 mu SN의 제곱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인덕턴스에 저장되는 에너지 W가 2분의 1배의 LI 제곱이라는 데서 착안을 하면 2분의 1배의 L 대신에 요거 쓰셔야죠. 길이 L 1m, 뮤라고 하는 거 뮤 제로면 4파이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 면적 S가 10의 제곱센치니까 곱하기 마이너스 4승, 권선수의 제곱이라고 나오면 1000의 제곱, 1000의 제곱, 거기에 i제곱까지 해야 되니까 10의 제곱까지 하면 정답이겠죠. 그래서 정답은 2파이, 저희 교재하고 답까지도 똑같네요. 13번 문제 넘어가도록 하죠.
13번 문제는 자기유도계수 L의 계산 방법이 아닌 걸 찾으래요. 쌤, 인덕턴스 L은 세 가지 공식으로 이루어진다 그랬죠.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건 LI는 N파이다 라는 거에서 L은 I분의 N파이예요 라는 거랑 L이라고 하는 게 뭐였습니까? I 제곱분의 1의 integral 아자! 기억나세요? 아자. 기억나시나 본데 I 제곱분의 1의 integral BH. 그래서 아자 BH 이렇게.